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베이직어텐션토큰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베이직어텐션토큰 연이은 하락 이후에 오늘 약간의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의 상황이 상황인 만큼 비자발적인 홀더분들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검색하고 들어오셨을 거라는 전제하에 탈출 방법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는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전략 알려드리기에 앞서 현재 시황 먼저 말씀드리고 전략과 함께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이 에스브이씨 실리콘밸리 파이낸셜 그룹이 실질적으로 파산을 하고 이게 이 나스닥까지 영향을 미쳐서 현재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강세이기 때문에 이건 어떤 나비 효과를 가지고 오죠? 은행주는 약세로 접어드는 진짜 최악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 주말 코인장은 alt들 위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사실 이 미국, 중국 무역 전쟁, 코인 전쟁 관점으로 봤을 때 미국이 망해가는 게 긴축 리스크를 줄이고 이 호재로 반영될 뿐만 아니라 중국의 힘이 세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즉 우리 개미들은 이 시장의 흐름을 타야 하고 지금 중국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시경제 상황조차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중국이 밀어주는 시진핑이 지금 픽한 이 수혜주들이 현재 세력들이 매집이 끝나면 급등 파워가 제 생각보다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갑자기 무슨 얘기냐, 이 시진핑 수혜주 관련 중요한 내용은 뒤에 나오니깐요. 정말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된 내용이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현재 이런 상황이 불보듯이 뻔한데 그저 내 거 올라주겠지 하면서 막연히 기다리면 그렇게 조금씩 손실이 늘어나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현재 이런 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해요. 작년 우리 에프티엑스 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이신 분들 정말 하루에만 삼, 사십 분씩 연락 오셨는데 그때 너무 마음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때보다는 조금 상황이 나아요. 제가 이 시기를 극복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 방법뿐입니다. 배우는 건 귀찮은 일이지만 사라진 돈 바라만 보고 계실 건가요? 자, 지금 당장 오늘 오전 수익률 이렇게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이백육십구 퍼센트, 삼백사 퍼센트 이런 수익이 이 하락장 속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시장의 흐름을 먼저 파악해야 하고 고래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특급 정보, 업계 사람들만 암암리에 아는 이 비공식 호재 재료들을 알게 되면 이렇게 무조건 수익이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계속되는 조정 속에서 또다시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서 대응하는 방법을 고민하실 거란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게 현재 코인 시장의 악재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 악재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당분간 단기 조정이 계속 될 텐데요. 그 이후엔 또다시 이 바닥 지점을 형성하겠죠. 틈을 타서 세력들은 개미들을 공포에 빠뜨린 후에 아주 싼 값에 종목들을 매집할 거고 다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손절하지 마시라는 당부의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도 줄어드는 시드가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은 주식에도 인버스 이티에프가 있는 것처럼 코인에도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이 존재를 하고요. 자, 이 방에 공유해드리는 국내에서 가장 빠른 해외 시장 흐름이나 해외 고래들의 특급 정보 보시고 이 레버리지 매매 기법으로 충분히 오늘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이분들처럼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에 이백 퍼센트면 삼백만 원이죠. 이게 천만 원이었으면은 삼천만 원입니다. 실제로 이분 오늘 삼천만 원을 버셨네요. 오십만 원이어도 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조정 속에서는 이런 레버리지로 시드 모아두시고 이 기관 투자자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종목, 제가 이 사람들이 흘리는 특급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은 여러분도 이 기관 투자자들과 같은 지점에서 종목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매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코인들 특징, 우리 바쁘신 자영업자 직장인분들 이 지점에서 사시고 이 주에서 삼 주 기다리잖아요. 이렇게 이 레이어 원 프로젝트, 여기 보이시는 이 앱토스로 사백 퍼센트 상승 구간 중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낸 것처럼 이런 중기 프로젝트로 현물 수익 삼백 퍼센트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바닥 지점에서 사두고 기다리면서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것만 보면 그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아시나요? 저희는 이때 어떤 고민을 했냐면은 현재 수익이 팔십칠 퍼센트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 혹시나 칠십 퍼센트대로 떨어질까봐 제발 팔지 마시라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제가 이 마지막 호재 재료 아직 소진 안 됐다고, 이거 마지막 상승으로 쓰일 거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뭐 절반 매도한 분들도 계시고요. 끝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 드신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이 조정 끝나면 바로 업계에 암암리에 도는 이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하락장 속에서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소액 불려서 바닥 매집할 시드 준비해보실 분들 현재 시장 가장 빠른 시황과 함께 당장 오늘 수익 낼 수 있는 내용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번호 남기신 분들은 수익 인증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신 게 한국에 비공식적으로 방문해 있는 이 중국인 바로 거래소 관계자와 제가 만나서 나눈 실제 대화 내용인데요.
我之前跟他们说，我也我也在纠结，比如说我们 当时当时我们为什么会关？就是我们把它掐掉，我们纠 结销路跟 商誉两个重 要的东西。
이 대화 내용 또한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관련 있는 내용이고, 제가 직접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업계 관계자들 만나서 술자리에서 나눈 대화, 공개적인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도 사담을 나눴으니까요.
如果今 天大家都很 明确 的这个销路就 是没有销路也有 量，那我当然不要销路 了，我还要花时间和关系去维护销路，嗯，对吧？对我来说不重要，我上个行业多 简单。嗯。
현재 상황에 대한 이 대화 내용 번역본을 공유받아서 업계 정보, 급등할 후속주, 명확한 비공식 정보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공유방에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뒤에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조정 후 폭등 후속주 명단과 함께 수익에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비공식 정보가 왜 좋은지 여러분들이 꼭 수익으로 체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시장 점유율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올해 일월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로 이렇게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이렇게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자료예요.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이 수혜주 명단인데요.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 대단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억 명의 중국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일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급등 나와줬던 것처럼 보시면 이 목록에 네오로 이렇게 정보를 먼저 드리고 이미 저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내셨죠. 보시면 이렇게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처럼 진행을 하면은 코인판에서 이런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 지금 캡처 해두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이 종목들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이 열일곱 개의 종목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정보 수집해놨고요. 삼월에 오를 이 종목 공유받길 원하시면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이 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저점 매수하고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정확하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해요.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공유해드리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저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언제 사서 언제 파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말의 핵심을 파악하신다면은 절대 물리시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목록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스타트 끊어줄 시진핑 수혜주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숫자 칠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